고객님들 안녕하십니까? 진심에 진실을 더하는 웰빙차차차티비의 소철민 대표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이천이십삼 년형으로 나온 카니발 사 세대 가솔린 차량입니다. 블랙바디의 구인승 노블레스 등급 차량인데요. 주행거리가 팔천 킬로미터 뿐이 안 된 차량이라서요. 우리 고객님들이 신차 보증 에이에스 기간 넉넉하게 남아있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추가 옵션이 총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듀얼 선루프, 드라이브 와이즈, 스타일 패키지, 내비게이션까지 총 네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성능지상에도요, 무사고 판정을 받았던 차량인데요. 감히 신차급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등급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형 카니발 사 세대 가솔린 구인승 노블레스 등급 차량 소개하겠습니다. 추가 옵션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스타일 패키지, 드라이브 와이즈, 듀얼 선루프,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추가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차량 시세 금액까지 제가 다 말씀드리는 걸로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보시면요, 그릴이 한층 더 멋있게 세련되게 나와 있어요. 더 뉴 카니발보다도 더 세련되게 나와 있죠. 어, 지난 영상 때 제가 한번 카니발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이천이십일 년식이었는데요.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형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여기 보신다고 하면 헤드램프는 풀 엘이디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한 스타일 패키지 추가 옵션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프로섹션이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테일 램프도 이렇게 세련되게 들어가 있죠. 자, 반대쪽 보신다고 해도 관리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범퍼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쪽 부분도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하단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연식이 연식인 만큼 뭐 흠 잡을 데는 없습니다. 자, 본넷 상태도 이렇게 보신다고 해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측면 쪽 한번 볼게요. 스타일 패키지가 추가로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휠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한 팔천 킬로미터 뿐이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타이어도 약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자, 이쪽 휀다 부분도 한번 볼게요. 자, 휀다 부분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기스 하나 없고요. 도어 상태도 아주 깨끗하다는 말씀드리고, 자, 사이드 미러 쪽 보신다고 하면 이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후측방 추돌 경보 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도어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거의 새 차입니다. 새 차라고 보셔도 무방하고요. 자, 이쪽 휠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자, 하단 부분도 한번 찍어 드릴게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자, 당연히 오토 슬라이드, 자, 문이 열리고요. 안에서 잠글 때는 버튼 한번 누르시면 아주 편리하게 닫힙니다. 아주 잘 닫히고요. 자, 상단에 보시면 루프 rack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카니발 사 세대 같은 경우는 이쪽 크롬으로 라인 처리가 아주 잘 되어 있죠. 아주 세련되게 디자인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후면 쪽 보신다고 하면 상단에 보시면 자, 스포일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것 또한 안에 보시면 자, 와이퍼가 숨겨져 있습니다. 자, 테일 램프 한번 볼게요. 테일 램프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일자형으로 아주 세련되게 장착이 되어 있죠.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되어 있고요. 하단 부분도 관리 상태가 아주 깔끔합니다. 자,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요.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코일 매트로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자, 이쪽 정품 매트까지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관리 상태 보신다고 하면 거의 신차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한번 자세하게 찍어 볼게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또한 이쪽에 보신다고 하면 트렁크 교체가 됐는지 안 됐는지 마보 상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 한 번도 탈부착 흔적이 아예 없죠, 우리 고객님들. 자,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닫아볼게요. 자, 아주 스무스하게 잘 닫히고요. 저희 웰빙 차차차 티비는요, 우리 고객님들을 속이지 않고 성실하게 진실된 마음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번호판까지 보여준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조수석 쪽 측면 쪽 한번 볼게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뭐 계속 깨끗하다 깨끗하다 하는데요. 정말 말 그대로 신차예요, 신차. 주행거리도 팔천 킬로미터 뿐이 안 됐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외관 보시다시피 컨디션 상태도 아주 백 퍼센트 좋습니다. 방금 나온 신차처럼 상품화 작업을 다 해 놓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당연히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 작업까지 모두 마쳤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내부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색상 디자인은 자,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색상이죠. 베이지와 블랙 색상으로 투톤으로 보이고요. 운행한 지가 별로 안 돼가지고요. 자, 이렇게 비닐도 안 뜯은 상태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시트 한번 보신다고 하면 아주 깔끔합니다. 지금 막 나온 신차라고 해도 무관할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사용감 전혀 없어요. 자, 도어 트림 보신다고 하면 베이지 가죽으로 마감재가 되어 있고, 자, 이쪽에 보신다고 하면 우드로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세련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윈도우 버튼도 거의 사용감이 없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하단 부분도 스피커와 관리 상태 보시면 아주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고, 자, 썬팅 상태 보신다고 하면 아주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시트 아래쪽 보신다고 하면 전동 시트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거 비닐 보이시죠? 뜯지도 않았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차선 이탈, 계기판 조절 밝기, 아래쪽 보신다고 하면 홀드 버튼, 그다음에 전동 트렁크까지 전부 다 있고요. 자, 이 홀드 버튼은 뭐냐면요, 뒷좌석의 도어 부분을 잠갔다가 풀었다가 해주는 방식이에요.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부 들어가 가지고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카니발 사 세대 가솔린 차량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디젤 차량과 달리 아주 조용한 시동이 걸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팔천 킬로미터 뿐이 안 됐어요. 우리 고객님들 여기 보신다고 하면 팔천구십구 킬로미터 뿐이 주행거리가 안 됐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이쪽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군데군데 보신다고 하면 비닐이 거의 안 뜯어진 상태예요. 그렇다고 이 차량이 뭐 렌트카라든지 리스 차량 절대 아니었어요. 우리 고객님들 용도 이력 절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쪽 보신다고 해도 비닐 하나도 안 뜯었죠. 자, 상단에 보신다고 하면 무드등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카드까지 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조수석도 도어 트림 보신다고 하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이시고요. 쭉 보신다고 해도 이쪽은 아주 세련된 우드 마감재로 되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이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핸들 한번 볼까요? 자, 핸들 보신다고 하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음성 인식과 드라이브 모드 설정, 자, 블루투스 기능이 왼쪽에 있고요. 우측편에 보신다고 하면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신다고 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터치감도 아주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 여기 보시면 요즘에 제가 신차급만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요. 뭐 제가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블루투스 기능도 그렇고 차량 설정 상태도 이쪽에서 다 우리 고객님들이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멜론이라든지 지니 뮤직 설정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멀티미디어 쪽 보신다고 해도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고 안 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에어컨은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또한 여기 세련된 엘시디로 되어 있는데요. 온도 조절도 이렇게 위아래로 조정할 수가 있고요. 자, 세기 버튼도 이렇게, 자, 에어컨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기어쪽 보신다고 하면 다이얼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컵 홀더도 이렇게 두 개가 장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이쪽에 버튼 보신다고 하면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는 노멀, 에코, 스포츠, 스마트 총 네 가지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아래쪽도 보신다고 하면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버튼이 있고요. 조수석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주차 센서 버튼과 비디오 버튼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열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엘시디도 깔끔합니다. 공조 시스템도 이렇게 터치식으로 다 되어 있고요. 기어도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고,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주차 센서, 비디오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신다고 하면 센터 fascia 쪽부터 시작해서 다시방 쪽 마감재로, 우드 마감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앞열 다 소개시켜 드렸고요. 뒷열 가서 지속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뒷열 도어 한번 열어볼게요. 자, 뒷열 도어 열어보시면 자, 이렇게 코일 매트로 다 깔아 놓으셨고요. 이쪽으로 보신다고 하면 아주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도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사용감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 또한 조수석 뒤편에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제가 자리에 앉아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문 닫을 때는 이 버튼 누르시면 문이 닫히고요. 자, 아주 스무스하게 잘 닫힙니다. 뒷열의 도어 버튼 보신다고 하면 열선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열에는 이렇게 수동 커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좋은 점은 뭐냐면요, 듀얼 선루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듀얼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개방감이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walk-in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이렇게 컵 홀더가 두 개가 추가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가잭 하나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자, 카니발 같은 경우는 보통 캠핑이라든지 여행 가실 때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뒷좌석 보신다고 하면 구인승이기 때문에요. 삼 열에도 이렇게 좌석이 있습니다. 자, 삼 열에도 이렇게 에어컨 송풍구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 우측 전부 컵 홀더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삼 열 가서 한번 앉아 볼게요. 자, 삼 열에도 앉아 봤는데요. 자, 이렇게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아주 넓게 남아 있고요. 자, 이쪽 삼 열에도 컵 홀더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요. 세심하게 뒤에 삼 열에도 수동 커튼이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삼 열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이렇게 듀얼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 센터 fascia 쪽 보신다고 하면 세련된 디자인으로 아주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공간 활용도를 널찍하게 쓰셔도요, 우리 고객님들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카니발은 아시겠지만 패밀리카로도 유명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그러면 내부 전체적인 거 다 보셨고요. 추가적으로 카니발 사 세대 가솔린 차량으로 시세 조회라든지 이 차량의 가격까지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카니발 사 세대 삼 점 오 가솔린 구인승 노블레스 차량 한번 시세 살펴보겠습니다. 가솔린입니다. 가솔린은 삼천오백 씨씨 뿐이 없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보시면 차량 낮은 것부터 제가 한번 순서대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어, 맨 위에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팔린 매물입니다. 어, 딜러분들께서 말도 안 되는 이제 금액을 이렇게 적어 놓으셨어요. 네, 이건 이제 판매가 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 아래 보시면 삼천사십만 원짜리가 있네요. 예, 여기 보신다고 하면 십이만 킬로 정도 탔고요. 근데 연식이 저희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형으로 나왔고요. 이건 이천이십일 년형. 이제 그만큼, 어, 연식과 키로수 대비해서 좀 저렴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아래 보신다고 하면 삼천이백만 원짜리는 색깔이 이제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왔고요. 사만 육천 킬로미터. 자, 여기까지는 제가 건너뛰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만 오천 킬로미터 뿐이 안 됐는데 이십일 년형으로 나온 거예요. 보시면 삼천오백구십만 원짜리 이거부터 한번 볼게요. 어, 똑같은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블랙 색상인 것 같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죠. 거의 신차인 것 같고, 저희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형으로 나왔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년 정도 연식이 좀 낮다고 말씀드리고요. 어, 옵션 같은 경우에도 내비게이션 추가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네, 스타일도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자, 연식이 조금 아쉽고요. 자, 썬루프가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삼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성능 검사지 보신다고 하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 렌트 이력이 있네요. 자, 렌트 이력, 용도 이력이죠. 네, 렌트 이력이 있어서 조금 가격면이 조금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교체 부분도 이렇게 휀다, 휀다 부분과 본넷 부분, 또 여기 보신다고 하면 네, 도어 부분도 이렇게 세 가지의 단순 수리가 있다는 점이 어, 좀 흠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거는 뭐 단순 수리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막 어, 사고라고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보험이 이력, 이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어, 저희 차량 한번 볼게요. 자, 저희 차량인데요. 블랙바디이고요. 우선은 광택 작업도 했고 실내 클리닝 작업도 다 해놨고요. 자, 스타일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라이트 부분이라든지 휠 부분 십구 인치로 다 추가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듀얼 선루프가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듀얼 선루프가 있고요. 어, 시트는 블랙과 베이지 시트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께 좀 아쉬운 점은 뭐냐면 어, 이전 차주분께서 around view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사이드 미러 카메라가 추가를 안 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좀 아쉬운 점인데, 그래도 하지만 어, 연식 이십삼 년형으로서 주행거리가 되게 짧다는 점이 좀 장점인 것 같고요. 또한 아까 그 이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차량보다는 썬루프가 있다는 거, 듀얼 썬루프가 있다는 점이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성능지 한번 볼게요. 자, 성능지 보신다고 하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주행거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팔천 킬로미터, 아주 짧은 주행거리죠. 보시면 렌트 이력 없고요. 제일 중요한 침수, 침수 절대 없었고 화재 이력 아예 없었고요. 용도 이력도 아예 없습니다. 또 사고 보신다고 하면, 어, 사고 이력 없음이라고 체크되어 있고요. 단순 수리 없음이라고 체크되어 있고요. 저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예, 보시면 교체 이력 아예 없고요. 자, 주유 골격을 봐야 되는데요. 주유 골격에도 아예 없습니다. 뭐 오일은 당연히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신차 보증 기간이 남아 있고 짧은 주행 거리라서 뭐 이런 것까지 뭐 상세하게 보냐라고 말씀하시, 하시겠지만, 어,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신다고 하면 누유도 그렇고 사고 이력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누유도 올 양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가격은 삼천팔백팔십만 원, 썬루프가 있고 주행거리가 절반 정도 짧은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저희 차량보다도 좀 비싼 차량 한번 볼게요. 어, 제일 비싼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비싼 거는 어느 정도의 스펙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블랙 body고요. 이거는 좀 튜닝을 해놨네요. 예, 이쁘게 좀 튜닝을 해놓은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형입니다. 어, 등록일도 이천이십삼 년형으로 되어 있고요. 키로수도 저희 거보다 절반 정도가 짧아요. 네, 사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연한 브라운이라고 해야 되겠죠? 예, 연한 브라-, 브라운 투톤으로 되어 있고, 어, 이 색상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여기 보시면 당연히 가격이 가격인 만큼, 자, 사이드 미러 카메라 있죠? 예, around view가 있습니다. 예, around view도 있고 사이드 미러 카메라도 있네요. 맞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썬루프인데요. 어, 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해서 사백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난다 그러면 저는 이 차 안 살 것 같아요. 이제 썬루프가 있으면 모를까? 어, 썬루프 없어요. 예, 썬루프가 없네요. 맞죠? 사백만 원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근데 실내 색상이 너무 이쁘기 때문에 뭐 제가 뭐 말씀드릴 건 아닌데 사백만 원 정도 차이 난다고 생각하면 저는 어, 모르겠어요. 저는 이 차 안 살 것 같아요. 한 사천 한 백 정도? 사천이백 정도라고 하면 제가 이 차를 구매하실 것 같은데, 어, 이 차는 제가 추천드리지 않아요. 시세보다 좀 비싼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가 시세 대비해서 저희 차량 이제 가격을 알려드렸는데요. 우리 고객님들이 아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 각자의 타입이 있을 거예요. 선호하는 옵션이 있을 거고, 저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가 있고요. 빠진 점은 이제 around view라든지 이제 사이드 미러, 예, 카메라가 없다는 점이 좀 아쉬웠어요. 네, 하지만 시세 대비해서 결코 비싼 것도 아니고 싼 것도 아니다. 적당하게 괜찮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 웰빙 차차차 티비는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홈페이지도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진심의 진실을 더해서요, 거품 없는 매물 가격과 최저금리 할부 진행 도와드릴 거고요. 또한 저희가 기본적으로 열한 가지의 경정비, 엔진오일 교체 서비스 무조건 해드립니다. 우리 고객님들 아셨으면 좋겠고요. 국산차, 수입차 관계없이 화물차까지 이 홈페이지 안에서 다 볼 수가 있어요. 성함과 휴대폰 번호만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카오톡 상담도 가능합니다. 실시간으로 상담 가능합니다. 고객님들이 보셔가지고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상으로 소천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어때요?